커버를 바로 가야 되는데.
뭐야, 왜 호지씨 키퍼로 하는 변칙 전술이 뭐야?
아, 이거 괜찮지. 우리한테 괜찮지.
너한테 혼날까봐 그러는 거 아니야.
자, 재밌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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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좀 지났으니까 바로 시작. 가위바위보 인사하고.
이러고 치면 진짜 지는
인사하고 가위바위보. 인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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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. 가위바위보.
야, 이거 완전 변칙이다.
빨리 빨리 빨리. 가위바위보. 대표.
이건 넣어야 된다 이거. 이건 넣어야 된다. 아! 오,
아, 우리랑 했던
오케이 오케이.
풀파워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 형 오늘 대현이가 좀 되는 날이에요. 잡아야 돼.
야, 알리지 마, 상훈아.
어?
알리지 말라고.
동호 형이랑 이태현 형
현우가 이제 현우가 나가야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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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봐, 대현이 되는 날이라니까. 봐, 수비 잘해.
야, 재승이 지금 안 입고 어지러워 보니까.
빨리 좀 빨리 좀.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
아우, 아깝다. 우리 거, 우리 거.
여기도 수비가 탄탄하다.